안녕하십니까? 네, 여기저기 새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 식물의 군락지인데요. 좀 험상궂긴 하지만 아주 튼실합니다. 네, 면마과의 관중입니다. 고사리의 일종이고요. 관중고사리, 호랑굽이라고도 합니다. 네, 이 관중이 잎이 활짝 피면 관역이 꽂힌 화살 같아서 관중이라고 합니다. 독성이 있고요. 털이 많아서 먹지 못하는 것으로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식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 순을 꺾어서 나물로 이용합니다. 데쳐서 물에 불린 뒤 무쳐 먹습니다. 담백한 맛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잎이 펴지지 않은 것을 꺾고요. 데쳐서 물에 불린 뒤 밑쪽에 거친 털은 뜯어내고 이용합니다. 데쳐서 무쳐 먹고 또 육개장이나 볶아 먹어도 좋고요. 묵나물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네, 약재명 관중 또는 면마근이라고 합니다. 뿌리를 주약재로 쓰고요. 맛은 쓰고 성질은 약간 차며 독성이 있습니다. 네, 이 관중은 감기 바이러스에 강력한 억제작용이 있습니다. 유행성 독감, 유행성 뇌척수막염을 예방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소염과 항균작용으로 몸속 염증과 피부질환에 효과가 있고요. 구충작용이 있으며 항암 효과가 있는 약재입니다. 또한 통증에 대한 진통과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네, 뿌리를 채취해서 수염 뿌리는 제거하고 세척해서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하루에 말린 약재는 오 내지 십 그램 정도를 달여서 마십니다. 임산부나 허약체질, 어린이는 복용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관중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